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빠친코, 빠친코도 있고요, 뭐 팩강도 있고요, 기타 등등 있습니다. 근데 막 스케줄을 시작을 했는데 우리 홍이가 왔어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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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앞에 보고, 앞에. 안녕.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 빠친코랑 여러분들 FV인데, 일단 FV를 하기 전에 빠친코를 조금 먼저 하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660장이네요. 천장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하나 먹었어요. 하나. 아, 너무 못 먹었는데. 쓱 한번 먹어보자. 여기서 얼토티 뜨면 되지 뭐. 얼토티. 야, 야, 잠시만. 전광판이 안 열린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 525억이잖아. 이거 어떤 개 같은 카드가 나왔길래 그러는 거야. 야, 조지베스는 열어주지도 않아? 1322억 정도 먹었습니다. 저걸로 1322억 정도 먹었고, 자, 2000FV로 가보자. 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야, 이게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야, 개심하다. 아, 잠깐만. 야, 너무하다. 600 너무 케바케야. 이거 산 거 가지고 팩강 조금만 더 해봅시다. 두 개. 자, 좀 지리는 거 한 번만 나와라. 아, 체코 뭐야. 체코 센터백? 에라이씨. 야, 근데 이게 너무 안 나온다. 아주 심각할 정도로 안 나와요. 한 1,500억 먹었습니다, 이 계정은. 자, 요 계정은 여러분들 빠친코 천장에 있고. 자, 가볼게. 이름 14번. 뭐야? 할렐루야. 보셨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트에 14번. 개지린다. 야, 이거 봐봐. 지리지 않아? 원트에 뽑았음. 얼마나 조금 괜찮은 게 나올지. 쓱. 제발 토티요. 아, 나이스! 포르투갈! 스트라이커! 살리바! 와우! 좋습니다. 4천억 넘죠? 빠세! 아우, 좋아요. 4천억에다가 기타 등등등등 먹었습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얼토티 하나 먹었습니다, 형님. 7,011억 먹었어. 7천억 먹었어. 7천억. 300배는 먹은 거 아니에요? 살리바 떴다. 살리바 봐줘. 한번 봐. 살리바. 한번만 살리바. 봐봐, 살리바. 아, 살리바를 심지어 쓰고 계시네. 진짜 만약에 형님 아니 그냥 진짜 만약에 이렇게 하면 100% 붙는데 그럼 할 거예요? 아, 붙으면 누른다고? 역시 나와 비슷하군. 저도 그냥 쓱 눌러버릴 것 같습니다. 룰부선 7카예요. 이거 오버롤 몇이야? 120짜리? 이거는 그냥 승급하는 게 낫지 않겠어? 이거 7진 붙인다고 해서 더 좋아지는 게 아닌데. 이거 승급해. 야, 승급하는 거 없어졌냐? 아, 룰부선 팩 사라졌어. 아, 님 왜 이래? 오케이, 한번 해줄게. 이거 요 느낌이네. 찐막탱 이거 터지면 갑니다. 가지고 여기서 이원상 이거 쓱! 죄송합니다. 아, 뭐야? 아니 이거는 뭐 김병지 원툴팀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이게 뭐야? 이거 저거잖아, 저번처럼. 이거 만약에 진화 붙으면 이거 팔아서 어느 정도 좀 구사일생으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 아 공짜 아닌데? 꽁 김병지 아니야. 붙으면 1300억 팔릴 것 같은데? 자, 일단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될까요? 이 친구한테 하나 끝. 가자, 가보자. 자, 나가서 우리 김병지 갑니다. 자, 깔끔 뽀짝하게 부계정! 봐봐, 야, 부계정은 잘 돼. 이렇게 팀에 아무것도 없는 분들 이렇게 잘 붙는다고 여러분들. 야, 이게 붙어요. 와, 씨, 역시 이런 계정은 좀 잘 붙습니다. 네, 우리 기주님 축하드리고요. 저 얼렁 처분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9짜리 크레스포 육진을 조금 붙여달라고 하십니다. 아, 야, 근데 나 육진 진짜 못 붙이는데 요즘 너무 안 붙어. 하나, 둘, 셋이네요. 이렇게죠? 이렇게 가는 거고. 5평 1부 딱 가볼까? 쓱. 하나, 좋아. 하나. 6평이거든? 아, 근데 왠지 또 터질 것 같아. 한 번만 딱 더 가볼까? 7평이에요. 야, 7평이면 이 정도는 붙지 않을까? 26%가 7번 터진 건데 여러분들 이게 안 붙으면 게임이냐? 7평 1부대 전설 끝! 야, 진짜 너무하다. 육진 풀개 확률이 26%예요. 연속 8번 터짐. 진심 너무합니다. 너무해. 여러분들 근데 이제부터는 또 구진이에요. 4% 확률로 내가 붙여야 되는 거야. 알베르토 구진 눌러달라고 하십니다. 야, 이 붙겠냐? 4% 확률인데? 구진 재물 15펑 가자고. 하나, 15. 욕 나오니까 18 갈까요? 18펑 1부? 18. 야, 이거 알베르토 국화 붙이면 얼마야? 이거 야, 다 사갈 거 아니야. 8200억 밖에 안 하긴 하는데 126짜리 국화면 여러분들 희소성 있는 거 아닌가? 애초에 확률 자체가 말이 안 되니까 4%니까 안 붙잖아요. 자, 가보자! 루이스 알베르토! 내가 너를 8천억 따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긴장감 너무 없어. 낭만 있었습니다. 야, 근데 이번에는 118짜리 월드컵 호날두. 야, 간지난다 여러분들 이 카드. 야, 이거 좀 간지나지 않아요? 포르투갈 국기에다가 국대옷 입고 있는 호날두에다가 주장 완장에다가 팔진이야. 야, 뭐 재물도 없어. 야, 깔끔하게 쓱 누르는 거예요. 자, 4% 확률, 4% 확률. 야, 되겠냐? 야, 붙으면은 뭐야? 10배가 되네, 구단 가치가. 여러분들 붙으면 구단 가치 10배가 돼요. 자, 가보자! 빠세! 아, 아까워, 아까워. 그냥 팔진이었던 저게 너무 아까워. 야, 하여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개주님 감사합니다. 구진을 또 제가 이렇게 한번 눌러볼 수 있게끔 네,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자, 126짜리 이거구나. 야, 씨. 팔진 왜 이렇게 많아, 여러분들? 이 막 매물에서 풀려? 자, 가봅시다. 이번에 국화야, 국화. 이번에도 국화. 그 다음이 여러분들 비디치 8카 있고요. 그 다음에 이터널 에시앙 8카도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laughs> 제발 붙길. 한 번이라도 한번 붙어보자. 야, 이것도 붙게 되면은 3배 뛰기네, 3배 뛰기. 자, 붙으면 1조. 빠세. 야, 안된다, 안돼. 야, 빡셉니다. 119짜리. 야, 이거야? 와, 야, 이것도 진짜 저거다. 월드컵 비디치. 한때 낭만 있었던 그 카드. 이렇게 가야겠네. 자, 과연 요거는 어떤 느낌으로 어떻게 좀 붙어줄지. 네, 한번 붙을만 합니다. 또 옛날 카드기도 하고. 가자. 아, 이러면 안 돼. 야, 이러면 안 된다고. 저 오버롤 꽤 높아요. 208이야. 이렇게다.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가달라는 거잖아요. 이거 가달라는 거잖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건 이렇게 가고요. 지단을 7카를 제가 좀 먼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안 붙는다. 와, 미쳤다. 와, 토 나온다. 이거 진짜 저게 만약에 내가 진화하는 거였으면 와, 상상하기도 싫다. 자, 노진보입니다. 지단 7카 깔끔하게 7,500억으로 만들어버리는 마술.
이거 내기시는 거죠? 어차피 개주님 가도 됩니까? 아, 붙을 때까지 가달라고요? 7카를요? 아, 130까지 진제를 다 써달라고, 태워달라고? 이거 터지면 에밀신 가볼게요. 야, 지단 멸망전 가는 거야 그냥. 그러면? 지단 멸망전이네 저번처럼. 오케이. 아, 빡센데? 좋아. 어? 개주님 어떻게 올라가봐? 바로 가봐? 빠세이! 아, 씨발. 다시 에스컬레이터처럼 내려가네. 아, 이제 다 썼다. 개주님 이제 없어요. 진짜 안 붙어요. 아, 가자고? 오케이. 자, 가볼게요. 이거 누르고 이거 안 되면 바로 에밀신 가자. 아, 에밀신 갈게요. 요거 갑시다. 클로우쇼 홀 요거잖아. 가볼게요. 얘라도 붙어주면 딱이야. 깔끔스하게. 아니, 딱 한 번만 터치하고 갈까? 와, 갔으면 조질 뻔. 나도 지금 엄청 구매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우리 에밀신 오진 깔끔하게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세. 와, 진짜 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야, 너무해. 어쩜 이래? 이거 육진 가자고요? 이거? 하나라도 붙자. 하나라도 제발. 샷! 와, 덕배 붙었다. 야, 이러면은 이거 개주님 지단 빼고 이 덕배 쓰시면 되겠다. 개주님 이거 그냥 이렇게 쓰세요. 노뽀 라쿠니까 126짜리보단 그래도 132짜리가 낫잖아요. 이분 여러분들 127짜리 음바페 7카 눌러달라고 하거든요. 센츄 음바페 7카야. 야, 재물 없이 노빠꾸네 그냥. 깔끔! 끝! 아쉽다 음바페. 아, 개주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국화가 또 있어요. 아니 오늘 여러분들 9진 8진 이런 거 어디서 훔쳐왔습니까? 왜 이렇게 많아? 뭐 공짜로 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서? 야, 만의 구진이네.
야, 이렇게네. 오케이. 야, 이거 4% 확률인데, 야, 됐으면 좋겠다. 정말로. 나도 이 희열을 한번 좀 느껴보자. 야, 만에 붙으면 여러분들 8,800억입니다. 원래 만에도 뮌헨에 있었잖아요. 리그 우승한 기념으로 한번 붙어줬으면 좋겠다. 너의 옛날 집이잖아. 자, 가자. 빠세! 아쉬워, 아쉬워. 대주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멋있었어요. 부진을 도전할 줄 아는 자. 야, 팀 좋다. 오버롤 225입니다. 이거 8카 붙으면 오버롤도 오를 것 같은데? 구단 가치가 얼마냐? 132조예요. 구단 가치가 132조야. 이야, 사진 사진 사진인데 풀기가 안 차. 초록색으로 안 변해. 와, 이거 맞아? 이거 이터널 해지양 8카 붙으면 얼마야? 100조예요? 8카가 100조야? 야, 구단 가치가 100조에서 200조가 되네? 와, 씨. 딸깍 한 번에 200조. 자, 일단 뭐 제모를 좀 가볼게요. 아, 근데 야, 팔찌는 크리티컬 이런 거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오, 3클이다! 방금 3클이지? 자, 붙으면 여러분들 구단가치 130조에서 지금 구단가치 200조 됩니다. 구단가치 200조! 만약에 붙으면 저 여러분들 넥슨 갑니다. 빠세. 아, 못 보겠다. 못 보겠어. 아우 씨. 아, 붙었으면 좋겠는데 안 붙었겠죠? 7% 뚫기가 참 힘드네요. 그냥 붙었으면 뭐 지금 난리 났을 건데 뭐 봐봐, 뭐 반응 없는 거 보니까 터졌지. 넥슨 엿먹어 이씨. 아, 안된다. 아, 참 진짜. 아, 나 저번에 이터널 제라드 8카 어떻게 붙인 거냐? 3크기 진화법도 안되고. 아, 너무 아쉽습니다 형님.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 야, 융베리 3카, 솔사르 3카, 밀러 2카네. 이게 근데 심지어 60%. 빡! 터지라고 <laughs> 부탁한다고. 터졌으면 좋겠다니까. 와, 이 형 진복권도 없네? 아, 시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미리 축하드려요. 미리 축하드립니다 형. 축하 포카. 휴!
이렇게네. 아씨, 오진 원태에 가질 생각 있냐? 신놈아! 아, 이게 뭐야? 아, 10% 확률로 이게 왜 붙어? 10% 확률로 붙었으니까 50% 확률은 더 잘 붙지 않을까요? 이건 진짜 천지신명님께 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졸라 떨린다. 이게 뭐라고. 그래, 남잔 기세야. 진화는 뭐다? 기세다. 빠세. 넌 붙었어. 축하드려요, 형님. 나이스! 샤트 베이비! 와, 왔습니다. 좋아, 좋아. 자, 그렇다면은 형님 여기 소크라테스가 들어오는 건가요? 자, 요 느낌이네. 야, 오버롤 217 됐어, 형님. 야, 스나이퍼 수부. 이야, 가속이 여러분들 349가 나오네. 육진 찍으면 350 넘고, 질주속도도 막 323 정도에다가 결정력이 356, 슈팅력도 300 넘고요. 위치 선정이 357 정도 나옵니다. 중거리 슛도 364. 잘 나온다, 스탯. 어우, 좋습니다, 형님. 우리 호날두에서 소크라테스를 바꾸신, 나도 호날두를 버리고 형님도 호날두를 버렸고 깔끔했습니다, 형님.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Pass me.